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롤플이 아닌 그냥 말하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제 한국은 곧 팔월 일일이 될 텐데 이 팔월 일일은 제가 유튜브 채널에 첫 영상을 올린 지 삼 년이 되는 날이라서요. 그냥 넘어가기엔 저에게는 나름 의미가 있는 날이니까 이렇게라도 영상으로 감사 인사 남기고 싶었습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이 절대로 짧은 시간이 아닌데 그냥 취미로 시작했던 걸 이렇게 삼 년 동안이나 계속 할 수 있었다니, 그리고 구독자 백 명 예상으로 <laughs> 시작했던 여정을 이제 구독자 구천 분과 함께 같이 삼 주년을 축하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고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그때도 지금도 큰 자극이 없이 그저 심심한 누룽지 같은 영상 올리고 있다고 항상 제 스스로도 말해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옆에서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영상 올리면 잘 봤다고 댓글 남겨주시고 우당탕탕 소통의 시간에 또 저와 같이 소통해주시고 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 순간에 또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알게 되실 분들까지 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삼 년 동안 영상을 올릴 수 있었고, 어, 최고로는 못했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으로 노력을 해왔던 것 같아요. 아직도 유튜브 생활은 제 주변 사람들한테는 비밀이고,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주변 사람들이 모르는데 또 모르죠. 저를 찾은 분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 아무튼 이 많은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제가 뭘 해왔다는 게 저한테는 큰 성과예요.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 주변에 이렇게까지 해낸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자랑은 하고 싶지만 또 이게 앞으로 더 건강하게 잘 활동하려면 이 비밀이 잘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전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누르고 여러분들께만 이렇게 감사도 드리고 자랑도 하면서 <laughs> 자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즘 영상에 더 집중을 하고 싶어서 라방이랑 디코도 다 뜸하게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제 소식을 전할 기회가 딱히 없었는데, 혹시나 제가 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냥 뭐 일반적인 걱정이나 고민이나 스트레스들은 우리 뭐 하나에서 몇 개씩은 다 갖고 있잖아요. 그 나이대에 느낄 고민들, 뭐 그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느낄 만한 고민들, 스트레스 같은 거. 그런데 그런 고민, 걱정들은 내가 앞으로 살면서 항상 따라다닐 것이라고 생각해버리니까, 그리고 어느 나이대든 어떤 상황이든 고민 없는 시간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해버리니까 어, 뭐 딱히 그런 거 말고는 저를 크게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 고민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도 있고 좋아요. 저는 잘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있을 거고요. 어, 숙제도 목표도 앞으로의 계획도 하나하나씩 천천히 잘 풀어나갈 거고 시행착오에서 배우는 교훈들도 스스로 잘 새겨 듣고 그럴 거고요. 가끔은 또 그러기 힘든 컨디션이 온다고 해도 그래도 잊지 않고 그렇게 해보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전 잘 있습니다. 어, 지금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다 잘 계시고 있길 바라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이게 다 단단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아니면 주변의 도움을 통해 이겨내는 방법도 터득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고 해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참 많이 감사해요. 오히려 제가 더 영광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응원 덕분에 오늘 제가 또 삼 주년 감사인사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삼 년 동안 참 저 개인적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유튜브 안에서도 중간에 공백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영상을 끊기지 않게 올리려고 하기도 했고 어, 롤플뿐만 아니라 라이브 방송 영상이라든지 제가 노래를 커버한 영상들이라든지 아니면 라디오 영상 등등이 있었어서 전 제가 목소리로 해보고 싶다 한 거는 거의 다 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제 한풀이 공간이기도 한 것 같아서 어, 들어주시고 반응을 좋게 해주셔서 정말 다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삼 년간 올린 영상들 개수를 지금 봤는데 뭐 이백 개 넘게 올렸네요. 와, 내 스스로가 <laughs> 정말 대견해. 아, 이게 정말 뭔가를 이렇게 제 스스로 혼자서 주변에 알리지 않고 이렇게 길게 꾸준하게 한 게 있었나 싶어가지고 저한테 아유 잘했다, 고생했다, 대단해 하고 셀프 칭찬해주고 있거든요. 물론 더 오래, 더 꾸준히, 더 큰 채널 하고 계신 분들이 훨씬 많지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제가 아는 저의 성격, 저의 과거, <laughs> 그리고 저의 능력 등을 봤을 때 아, 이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어, 뭔가 아주 큰 대가를 바라고 하고 있는 게 아닌데도 이렇게 오래 잘 할 수 있었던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덕분이고 그래서 항상 생각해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저한테 좋다고 응원한다고 또 표현해주시는 분들 덕분인 거고 오래된 분이든 새로 오신 분들이든 영상으로 편안함 느끼고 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전 앞으로도 되게 자극적인 그쪽은 가지 않을 겁니다. 뭐 이벤트성으로 조금 맛배기 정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절대 자극적인 쪽으로는 안 갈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제가 원하지 않기도 하지만 정말 제가 그쪽으로 대본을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거든요.
이게 머릿속에서 상상이 잘 되고 개연성 있는 그런 상황이 생각이 나야 제가 그거에 맞춰서 술술 대본을 쓰는데, 애초에 그렇게 제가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 그런 자극적인 상황들을 그걸 대본으로 쓸 수가 없어서 그래서입니다. 이렇게 자극적인 쪽으로 안 하는 이유는 제 취향 탓도 있지만 제 능력 탓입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요즘 노래를 잘 안 부르고 있는데 어, 기타도 안 건든 지 꽤 됐거든요. 그렇지만 다시 또 노래를 자신 있게 그리고 제 진심을 담아서 제대로 불러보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또 다른 여러 가지 제 목소리로 할 수 있는 재미난 프로젝트나 아이디어가 있다면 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것을 하든 여러분이 편하게 들을 수 있는 영상들로 하는 게 제 계획입니다. 어, 또 할 수 있다면 자고 있던 연애세포가 다시 기지개 펴고 딱 하고 일어나게끔 하는 그런 달달하고 재밌는 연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싶어요. 아, 근데 이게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면 참 힘들어요. <laughs> 진짜 안 떠오르는 날들에는 정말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이디어가 없어서 대본도 못 쓰니까. 그리고 대본 쓰는 거, 녹음, 편집 이런 거 다 신경 쓰면서 그 시간도 되게 많이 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참 흥미로운 취미 생활이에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에 여자 롤플 채널 하셨던 분들이 갑자기 더 이상 안 하시거나 아니면 안 하신다고 했지만 다시 다른 채널로 돌아오셨거나 하는 분들, 그분들 마음이 다 이해가 되고 또 다 응원하고 싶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제 채널 말고도 다른 롤플 채널 많이 들으시고 어쩌면 저보다 더 많이 아실 텐데 서로 많이 응원 나눕시다. 제가 라방 때나 <laughs> 디코 때나 장난으로 막 뭐 내가 본진이 아니고 어쩌고 뭐 이런 얘기 하곤 했었는데 절대 다 장난이에요. <laughs> 꼭 제 거 들어야 된다, 뭐 라방 때 꼭 와야 된다, 아니면 뭐 디코에도 참여해야 된다 그런 의무감 같은 거 없이 오셨으면 좋겠고, 또 오시지 못했을 때 서운함 같은 거 그런 짐은 드리고 싶지 않아요. 똑같이 저도 그런 짐 저 스스로 지고 싶지 않고요. 어, 다들 편하게 듣고 다시 일상생활에 집중하고 또 잠깐 편하게 놀고 서로 예의 지키면서 소통하고 안부 묻고 하고 다시 또 일상 가고 이렇게 해야 건강한 이런 특수한 관계가 유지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제 영상이나 그런 것들에 기대는 것도 제가 원하지 않고 또 그런 영상이나 라방이나 디코 같은 소통의 시간이 생길 때는 그냥 서로 반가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와서 반갑고 구독자분들이 와서 반갑고 또 서로 반가워해주고 안부 물어주고 격려해주고 또 그렇게 다시 빠빠이 하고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게 맞잖아요. 애초에 그런 거 하자고 라이브 방송을 켰던 거니까. 그런데 이게 반가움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비롯된 서운함? 아니면 툴툴거리는 피드백? 이런 것이 되어버리면 안 되죠. 서로 불편해지잖아요.
그건 이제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같이 지켜야 되는 선이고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어, 막 자주 보이던 분들이 더 이상 안 보이고 그러면 되게 자책했었잖아요. 그게 스트레스라 그랬기도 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막 그런 생각했어요. 어, 내가 뭘 부족하겠지? 너무 오래 공백을 가졌었나? 아, 뭘 잘해야 되지? 뭐 이런 거? 그런데 이제는 안 보이셔도 괜찮아요. 이제는 아, 다른 더 좋은 거 찾아가셨구나. 더 도움이 되는 것들을 찾으셨나 보다. 그리고 또 더 이상 그만큼은 힘들지 않으신가 보다 하고 응원하면서 보내드릴 수 있게 됐고요. 그러다 또 오랜만에 찾아오시면 반갑게 서로 인사하는 거고요. 이게 훨씬 더 건강한 마인드인 것 같고 저 스스로도 힘이 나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좋아요. 진짜 제 영상들이 그리고 그 공간이 필요 없으실 정도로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겠구나 하고 믿으니까 저는 더 뿌듯하기도 하거든요. 그 조용해진 공간이. 아, 그렇다고 막, 아, 이제 안 오셨으면 합니다 이런 게 아니고 다른 거 더 좋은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절 찾아주시고 또 올 때마다 반갑게 맞이해주시고 또 안부 물어주시고 하시는 분들께는 더더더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 저와 소통하기 위해 오신 분들께만 그렇게 더 집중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매번 신선하고 매번 더 감사드리게 돼요. 그래서 앞으로의 라방 때는 아마 약간 매번 리셋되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laughs> 제가 그렇게 아마 매번 신선하게 반갑게 하려고 할 텐데 어, 저한테는 정말 좋은 리셋의 시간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이게 좋은 시작의 연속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동참해주세요. 서로 부담 없이 좋은 말 나누고 거리 잘 지키고 또 선 잘 지키고 오면 반가워해주고 안 보이면 응원해주는 그런 건강한 거리 앞으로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일 주년 라방 때도 말씀드렸나 그런 것 같은데 다른 여자 롤플 채널도 많이 가주시고 많이 들어주시고 서로 많이 응원, 격려 부탁드립니다. 좋은 댓글 보면 또 전 다음 영상 만들 힘, 용기가 팍팍 나니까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미리 감사드립니다. 아, 삼 년이 됐는데도 저는 참 아직도 영상 올리는 것에 대해 다 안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이게 좋은 건진 모르겠지만 좀 강제로 초심을 찾는 느낌? <laughs> 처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직도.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마음의 여유가 조금 생겼다는 거. 그 전에는 내가 어떤 영상을 만들고 싶은지 뭐 그것도 몰랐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했었다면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에 더 용기가 생겼다는 거, 더 자신감이 생겼다는 거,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뭐 이건 당연히 여러분들이 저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용기 주셔서 그렇게 된 거고요. 그래서 나름 앞으로의 계획도 잘 짜기도 했는데, 어, 저는 근데 원래 조회수나 이런 것에 목표랑 계획은 전혀 없었다 보니까 그저 바라는 게 있다면 아, 계속 아이디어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끊기지 않고. <laughs> 그래서 뭐 노래나 라방이나 이런 거는 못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영상이 업로드 될 수 있게, 롤플 영상은 어쨌든 계속 유튜브에 남는 거니까 많이 많이 남겨놓고 싶어요. 많이 남기면 그 중에 몇 개는 또 어떤 사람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확률이 또 그만큼 높아지는 거니까요. 최대한 많이 끊기지 않게 잘 올리고 싶습니다. 그게 제 바람이에요. <laughs> 삼 년 차인데 좀 목표가 아닌 바람이 조금 소박한가요? 아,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스트레스거든요. 특히 요즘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가 없어. 어휴, 당장 지금도 다음 주에 올릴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서 조마조마한데 어떻게든 가져오겠습니다. 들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도 그만큼의 책임감을 가지고 이어나가야죠. 아, 제가 <laughs> 언제까지 이 채널을 이렇게 운영하게 될진 모르겠지만 끝을 내야 될 때, 어, 그 지난날에 대한 후회가 없도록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삼 년이란 시간 동안 영상도 그렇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한테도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지켜왔던 채널이고 또 그 와중에도 같이 있어주신 거 제가 잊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때까지는 열심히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채널들만큼 크고 자극적으로 가지 못하더라도 제 페이스 맞춰서 천천히 그렇지만 단단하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삼 주년 기념 영상을 라이브 방송을 하지 않고 이렇게 영상으로 올린 이유는 라이브로 해버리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하다가도 이야기가 새기도 하고 또 영상 이야기들이나 계획, 그동안은 어떻게 해왔나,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건가 이런 얘기를 주로 하고 싶은데 삼 주년 기념이잖아요. 그런데 또 이야기하다가 다른 <laughs> 이야기 하게 되고 그렇게 흐지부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네, 영상으로 녹음해서 올리는 거랍니다. 조촐해 보일지 모르지만 또 나름 담백하게 제 소감, 제 이야기 간단하게 짧게라도 이번 기회에 남기고 싶었어요. 다음 라방을 언제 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때는 이제 오랫동안 라방을 안 한 상태에서 만나는 거니까 모두 모두 저 반갑게 맞이해주시고 <laughs> 서로 또 격려 잘 해주시고 그런 또 따뜻한 즐거운 시간 보내게 되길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때는 꼭 모두가 편안하게 불편함 없이 힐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 노력을 해야겠죠. 그때까지 모두 안녕히 건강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삼 년 동안 저 이렇게 예뻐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아리올림.